안녕하세요, 치도루크TV입니다. 오늘 영상은 유세 파밍 영상인데요. 유세비우스 선원은 3렙 유령선인 생명을 증오하는 유령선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유세 파밍은 유령선 컨텐츠가 좀 더 수월하게 진행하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선원이며 4렙 유령선에서의 페널티를 상쇄시키는 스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파밍을 선택한 곳은 오르비스 망자 해역이며, 오르비스로 택한 것은 부락이 가까우며 수리 페널티가 2분이라는 점입니다. 서해는 9분의 페널티가 주어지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르비스는 유세 파밍하기가 너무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어서요. 경쟁이 너무 심한 편이에요. 대신 시간대를 모른다고 하면 수리와 채널 이동을 자주 해주시면서 찾아야 되니까 정확한 시간대나 아니면 유세 파티를 짜서 가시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준비물은 이속 선원과 망자 선원인 알레리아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대는 입장 시간 뒤 1시간이며 각 서버의 시간대가 다 틀리므로 정확하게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유세 파밍을 9시간 정도 진행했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